36번 복권에 관한 어떤 명제들은 극단적으로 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명제를 생각해 봅시다. 1,000만 장이 있는 복권에서 1,000만 장이 발행된 것 중에서 어떤 주어진 그 복권은 당첨되지 않은 복권이다 라는 명제가 있다고 해보자. 그렇지. 이 명제는 어때요? 극단적으로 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1,000만 장 중에 하나만 당첨되는 거니까 압도적으로 참일 가능성이 있지만, 있다 할지라도 압도적으로 매우 극단적으로 말이 바뀌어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압도적으로 참일 가능성이 있다 할지라도 많은 철학자들이 이렇게 생각한대. 그 확률에만 오로지 근거한 그러한 명제들, 확률에만 오로지 근거한 그러한 명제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의존하는 다른 명제하고는 굉장히 다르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겠지. 예를 들어서 우리는 that절이라고 가정하는 것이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단지 그냥 그 당첨되는 것이 얼마나 가능성이 없는지만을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 우리가 당첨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모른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되게 흔한 일이에요. 모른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흔한 일이야. 근데 이것은 조금 puzzling해. 좀 헷갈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많은 사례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안다라고 지칭하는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안다라고 하는 게 심지어 로또가 당첨될 확률은 1,000만 분의 1이잖아요. 여기서 1. 근데 여기서는 잘못될 확률이 1,000만 분의 1보다 그 확률적으로 더 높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다라고 말한다는 사례가 있다는 거지. 예를 들면 우리는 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모임에 나중에 참석하게 될 거라고. 심지어 그 모임이 이따금씩 예기치 않게 취소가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취소될 확률은 1,000만 분의 1보다 더 빈번하게 일어나지. 그치? 뭐 10번 중에 한 번 취소될 수 있잖아요. 근데 당첨될 확률은 1,000만 분의 1 정도밖에 여기서 안 돼. 그런데도 이거는 모른다고 말하면서 이거는 안다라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당연히 순서는 B, C, A인데 이제 A에서 정리를 하겠지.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 여기서 방금 말했던 안다라고 하는 게 지식의 범주라는 말로 바뀌었어요. 지식의 범주가 사실 여기서 안다라고 말하는 그런 범주는 어째야 돼? 확률하고 조금 다르잖아. 그래서 훨씬 더 제한적으로 써야 돼. 일반적으로 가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제한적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인정하는 게 싫다면, 이렇게 인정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면, 피하고 싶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어떤 차이를 두어야만, 차이가 있으면 틀림없다는 거지. 그렇잖아요. 이 복권과 이런 일반적인 사례에서는. 그래서 between A and B 어떤 거 여기서 우리가 복권에서 갖고 있는 그 확률적인 증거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것들에 대한 증거 사이에는 몇 차이가 있음에 틀림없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끝.